안녕하세요, 아니잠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크로마 스쿼드입니다. 크로마 스쿼드는 브라질 비홀드 스튜디오에서 만든 SRPG 장르의 인디게임으로 전대 특촬물을 촬영하던 스턴트맨이 갑질하는 감독에게 질려 새로 스튜디오를 차리고 자신들이 주인공인 전대물을 촬영하고 방송하는 게임입니다. 귀여운 도트 그래픽으로 표현되는 캐릭터들과 악당, 다양한 커스터마이징과 전대물 팬이라면 알 수 있는 숨겨진 패러디 요소들까지 있으며 다른 게임에는 없는 팀워크 액션을 통해 팀원의 이동거리를 증가시키거나 협동 공격이 가능하며 이를 활용한 오 인 협동 필살기까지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엠피 대신 각 스킬을 쓰려면 쿨 타임이 있어 턴을 소모해야 하고 레벨업이 없는 대신 장비 제작 및 교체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차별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전대물이라면 빠질 수 없는 거대 로봇 전투까지 최고 난이도인 영웅적 난이도로 설정을 하면 자칫 방심하다간 하나씩 쓰러져가는 팀원을 보며 쫄깃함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캐릭터들이 쓰러지더라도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시 사용이 가능해 다키스트 던전이나 엑스컴 투와 같은 실패에 따른 부담은 덜한 편입니다. 아쉽게도 지역락 때문에 험블번들이나 지오지에서 구매해야 되는 점이 있지만 최근 팀 한글화의 궤적을 통해 유저한글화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언어 장벽이 사라졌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함께 동심으로 돌아가 크로마 스쿼드를 플레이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아니잠깐의 게임 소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